공개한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서른세 번째 나이스. 야, 서른세 번째. 너무 일찍 죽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너무, 아, 너 저 너무 일찍 죽었어요. 근데 지금 요즘 테러 하는 사람 있어갖고 괜찮습니다. 아까 누구지? 아까 어떤 분 잘하시던데? 카카오 뭐였는데? 아까 나 죽였던 사람 안 들어왔네. 아, 아까 누구였지? 두 번째? 뭐가요? 아니요, 두 번, 아, 이 사람 아니에요. 그, 아, 이번 좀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 일단 이제 방송 끄고, 방송 끄고, 이제 다시 집중. 오케이, 다시 집중해볼게요, 이번에. 아, 이번에 제발 한 탑 텐 하고, 제발 한 몇 등만 하자. 한 일 등만 하자, 일 등만. 천천히 일 등, 천천히 일 등. 미라만 자신 있잖아. 미라만 하던 대로. 미라만은 또 오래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육 번? 육 번 누구예요? 카카오, 뭐, 어, 이분! 이분 잘해요. 이분 진짜 잘해. 이분 잘해요, 이분. 육 번. 아까 이분이 십이 킬 했나? 유일하게 존전판에 일, 일 탄에서, 첫 판에서 저분이 거의 킬, 최다 킬. 근데 죽었어요. 아쉽게. 저분 엄청 잘하시던데. 아, 과연. 긴장된다, 긴장된다. 근데 최현성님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아, 근데 싫어요 테란 애들 진짜 고생이 많아. 음. 매번 와갖고 조회수 올려주고 싫어요 눌러주고 고생이 많아. 싫어요보다는 조회수 덕분에 나는 thank you인데. 음. 대단한 친구야. 끈기가 있어. 내 방송 딱 시작하자마자 들어와갖고 아주 그냥.
어, 사, 이
안녕하세요.
어, 어.
엄마, 호구.
네, 안녕하세요.
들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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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림?
아,
들림? 들림?
아, 초등학생들 왔네.
들림?
안녕하세요.
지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방금 저분 그 오지 마이크 좀 목소리인데.
전판에 튕겼었어, 진짜.
안녕, 안녕, 안녕.
다들 화이팅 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초딩들이 이렇게 많지? 아, 카메라서 그런가?
카베라서 초딩이 많은가 보네. 자, 비행기 루트가 이렇게지. 아, 이러면은 분명히 아자르 애들 겁나 많을 거고 임팔라도 갈 거고. 아, 약간 좀 멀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로스 뒤쪽 가야 되나? 아, 어디가 되지? 열로, 아예 열로 갈까? 아예 열로? 아, 아싸리 안정적이게 플레이하려면 여기가 낫는데. 방풀이요? 방풀, 저한텐 방풀 없죠. 예. 여기 분명히 애들, 애들 갈 텐데. 아, 어디 가지? 내가 자주 가는 데는 여긴데 여기 사람 많을 것 같고. 이렇게니까 여기 아니면 여긴데. 임팔라도 애들 은근히 갈 거고. 짤파 돌까? 짤파? 짤파 돌만하다 여기긴 한데. 여기서 짤파 돌까? 아, 어떻게 되지? 아, 어디가 되지? 여기서 짤파 돌 수 있을까? 여기 갈까? 이쪽 갈까? 이쪽 차라리 로스 밑으로, 밑에 쪽으로 갈까? 차 이쪽 가자, 이쪽. 로스 밑에 쪽으로 가자. 그게 낫겠다. 로스 밑에 쪽, 이쪽으로. 여기서 짤파를 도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아니면 여긴데, 여긴 짤파 도는 게 너무 없고 위험해. 이쪽이 나을 것 같다. 여쯤 가서 여길 쭉, 여기서 여기 차 타고 가야 되나? 여기 차 타고 갈까 그냥? 저 차 타고 가자 아예. 차를 타고 아싸 절로 가야겠다. 이쪽으로. <clears throat> 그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아. 여기 없으면 여기 파밍하고 그냥. 여기 여기 없나? 아, 한 명 있다. 차 타고 가자. 안 되겠다. 차 타고 그냥 가자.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굳이 위험하게 플레이할 필요 없으니까 차를 타고 아예 빼자 그냥. 이쪽으로 빼자. 그게 낫겠다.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굳이 싸울 필요 없어. <laughs> 나 따라오는데? 아, 니 가는, 나랑 가는 루트가 똑같으면 안 되는데.
임팔라는 애들 많을 거. 아, 왜 또 적인가요? 왜 또 저 멀리 갔나요? 일로 쭉 가자. 제발 나 top ten 하자. 진짜 top ten만 하자. top ten만. 여기 먼저 파밍하고 갈까 여기? 아우씨 아파라. 짤파 돌자냐 짤파. 어, 뭐 템이 없- 뭐야, 템이 없어. 이별 필요 없어. 어. 아, 템은 잘 나온다. 하, 템은 잘 나오는데. 와, 엠포다. 여기 파밍하고.
아, 이거 어떻게 되지? 아까 이, 이별 먹어야 되나? 삼배랑 엄청 많이 나오네. 템 잘 나온다 여기 진짜 커스텀이라서. 음, 사별이다. 육 배율 나이스. 여기 짤파밍 돌만하다. 여긴가? 여기 한번 갔다 가자 그럼. 아, 너무 머나? 아, 위쪽 가자, 위쪽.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갔다가. 아, 어서오세요. 아, 먹을 게 없다. 어, 잠깐, 엄지 그립이라 써야겠다. 그립. 네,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수류탄이 많이, 많이 나오네. 미니? 아, 미니? 미니 아닌 것 같아. 그냥 스크. 스크스 쓰자, 스크스. 아, 템 많이 나오는데.
아, 근데 눈이 없는데, 눈. 아, 자기장 온다, 자기장. 눈 찾았다. 여기까지만 털어보자, 여기까지만. 두 개만. 스나 잘 쓰네요. 스나 잘 써봐야죠. 그니까 엠포나, 아, 엠포랜다. 그 뭐지? 막 스크스 이런 거는 말고 다른 건 자신 있는데. 어, 소음기. 아, 소음기. 하나 더 빨고 소음기 먹고 가자. 아, 연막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데. 연막을 먹어야 돼. 연막 하나 정도 있어야 돼. 연막은 필수. 아직 가야 된다. 가자, 가자, 가자. 참 바꿔야 되는데. 차 소리 난다. 그러니까 M, 엠이사나, 엠이사나 엠포 나오면은 자신 있는데, 엠포가, M, 엠이사, 뭐, 에따, 뭐 이런 거 나오면 괜찮을 텐데, 그게 안 나와서. 차 한번 바꿔야 되는데. 아, 로스 쪽으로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위험한데. 아, 어떡하지? 기름 없다. 아, 차 있다. 아, 유튜버 흑형님 어서오세요. 위쪽으로 가자, 위쪽으로. 지금 템 좋죠. 예. 그니까 이대로, 이대로 잘 살아남기만 하면 돼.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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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빠져나가자, 여기. <gasps> 야, 오! 개 아파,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죽겠다, 나 죽겠다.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아, 나 운전 진짜 거지 같네. 잠깐만, 안 돼. 이러면, 이러면 힘들다. 이러면 힘들다, 너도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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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미치. 미치겠네. 완전. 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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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형 솔로임 지금 custom, custom, custom이야, 커스텀. 아, 겁나 위험했다. 근데 자리 너무 안 좋아. 그냥 돌 짚고 할까, 그냥? In circle 가자, in circle. 야!
저 버스 뭐지? 아, 개멀다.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형 실제로 솔로임? 뭔 소리지? 여자친구 있는 걸 모르는구만. 하, 겁나 위험하네. 그래서 아까보다 많이 살아남았다. 아, 절로 가야 되는데 나 지금? 아, 절로 가야 돼. 아, 자리 너무 안 좋다. 차 한번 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오씨, 총소리 난다. 붕대도 별로 없어. 아, 안 좋다. 아, 나 큰일 났다. 겁나 뛰자 일단. 아, 저 오토바이 뭐야. 오토바이 여기서 제 원래 쟨데? 차 소리 난다. 자연 드랍인가? 하나 더 빨고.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 태극 당수권님 어서오세요. 제발. 아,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아, 김승희님 방송 보고 갔어요? 어, 그래요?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저에 대한 멘트가 나왔습니까? 살짝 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아, 저 맞은편에서 보네, 씨. 아, 제발 자기장. 아, 도, 왼쪽 돌아가야 된다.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우쭈쭈, 우쭈쭈, 우쭈. 저기 있다.
아직, 아직. 아, 에이. 오, 깜짝아, 씨. 나에게 사플 넘겨. 오, 깜짝 놀랐네. 오, 씨. 됐어. 술탄 더, 술탄. 못 먹어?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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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가 반응 속도는 빠릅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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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저 새끼 밑에 있는 새끼 뭐야! 아, 아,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네. 아, 뭐야. 아. 아, 야, 밑에 있었네. 아, 대박. 어쨌든, 저, 내가 봤을 때 저분도 죽을 것 같긴 한데. 아, 난 가까웠네. 아. 내 위치 알고 있었어, 이분. 아, 위로 돌걸, 위로. 아. 아, 여기서 잡네. 야. 위로 돌아갈걸. 아. 아, 아쉽다.